그대로 쓰고 있네. 집으로 돌아간 줄 알았더니. 어? 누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웨일링가? 어. 어 h any w 얘가 이제 집주인이었죠. 음, 어허. 이 여자도 앵간한 제정신이 아닌 여자였죠. 지금 여기 서 있는 남자의 사촌동생이 이 트레버의 어, 어, 부하였는데 걔한테 똥을 퍼부은 여자예요. 어, 여자도 제정신 아니라는 거. Look, this is all I've got. All right, I had a tough upbringing. My daddy was not nice to me. Okay? And look, Deborah, I love you, and I love you too, Floyd. Why can't we all just be together, huh? You can have the Thursdays, you can have the weekends, all right? I know that right? the world is normal, so good, huh? Look, Deborah, Floyd, will you marry me? <laughs> 그냥 또라이라는 거 인지 인지했어요. c r a 아 c r a 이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이제 멍멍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구나. 허드님 어서 오세요. 지게 터키 GTA 5 스토리 모델 자르셨습니다 결국 여자친구에게 차이는 웨일리의 사촌동생 이 여자 안경 쓴게 차라리 예쁘네요 너 안경 쓰면 안 되니 저기 자기 벽에 엄청 커다란 자기 사진이 있는데 큰일 났어 여자야 트레버야 트레버 야 그러면 너 죽어 이제 여자야 야 연인 사이였는데 결국 칼부림과 총부림입니까? 무슨 상황이죠? 어 갑자기 암전이 됐어 무슨 상황이지 둘다 죽였나 혹시? 만나봐 트레버 아 죽였나봐 둘다. 어 나의 부하 녀석이 왔죠? 눈치 챈것 같습니다. 아 웨일 <목소리> 웨일리가 아니라 웨이드였구나.

화면 재빠르게 끌 준비 나중에 이제 자기 사촌동생을 죽인 걸 알면 이 웨이드가 갑자기 지금은 순진한 바보 거든요 시럽이네 누가 봐도 핀데 사고라고 이제 둘러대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피를 맛보고 그래 이렇게 순진한 애들이 한번 빡돌면 겁나 무섭잖아요. 예. 우리 트레버의 가장 큰 적이 되지 않을까? 막 그런 생각이 드네요. 후드드드. 그러니까 이 친구가 넌내 사촌 동생을 죽였다. 이러면서 이제 그동안 트레버 옆에 있으면서. 봐왔던 수많은 나쁜 세력 애들을 다 모아가지고, 트레버의 이제, 그, 그 이제 적들을 다 모아서 한꺼번에 공격하러 오는 그런 스토리가 있지 않을까. 뭐 그런 기대를 살짝 해보네요. 어쨌든 스트릿클럽에 가려고 합니다. 어디 있는 스트릿클럽을 가라는 건데. 목적지. 자, 스트릿클럽에 들어가기 전에, <laughs> 화면 정지할 준비해야 되죠. 인트레버 아, 방금은 이제 죽여놓고 처음으로 굉장히 후회하는 모습이었어요 지금까지는 목적 달성을 위해서 그냥 누구 한 10명명 수백명을 죽여도 깜짝 안하던 녀석인데 방금은 굉장히 후회하는 듯한 모습을 볼수 있죠 그래서 이제 got, 알았다 우리 웨이드를 달래주기 위해서 니가 좋아하는게 아마 여자지 않을까 스트릿클럽에 내가 데려가줄게. 뭐 이런거 온거 같아요. 스트리클럽옆 외진곳에 주차하면 자동차가 보관됩니다. 자동차가 보관되네요. 어, 들어간다. 스트리 모드 진행입니다. 아하, 새로운 집을 마련했다. 왜요? 여기가 새로운 집이라. 스트리 클럽 언니들은 없겠지? 아, 스트리클럽에한번 달래주러 온건줄 알았지만, 그런 건 아니었네요. 아, 시점 변경. 다행입니다. 방니님 어서오세요. 어, 방금 어, 야한 거 하는 줄 알고 빡온 거죠? 어, 눈치챘어, 눈치챘어. 자, 이, 스트리클럽에 가는 퀘스트는 끝났습니다. 노조은행 때문에 전화했다. 아, 은행 터나봐요. 성인 듣기름 할수 있는 건전한 스포츠 말이죠. 그래요. 야구 같은 거. 바닐라 유니콘을 입어이 바닐라 유니콘이 이이 이 GTA 세계에서 임무 선거 행태 어이 바닐라 유니콘 저기가 이 GTA 세계에서 가장 좋은 그 스트릿 클럽이래요. 거기를 인수했다고 합니다. 이제 스트릿 클럽 사장님이야. 자 마이클로 자연스럽게 바뀌었죠. 맵을 눌러보면 우리가 이제 갈수 있는 것을 알수 있겠죠. 트레버 지금 바닐라 바닐라 유니콘이들 여기로 오래요. 그래 우선 갑시다. 가서 또 거기 가 가지고.